사실 모든 이제 안면 거상술은 신경 손상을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안녕하세요. 플래닛 성형외과 대표원장 신동우입니다. 오늘은 안면 거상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부분 중에 하나죠. 신경 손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. 각각의 신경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, 또 이 신경의 손상을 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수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측두신경입니다. 이 측두신경은 눈썹을 올리고 윗눈꺼풀의 움직임을 만드는 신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신경이 손상이 된다면 눈썹이 내려오게 되고 눈이 무거워져서 눈 뜨는 게 힘들어지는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관골가지입니다. 눈을 감게 하는 부분과 그 다음 이제 광대 위쪽의 움직임, 그 다음에 웃을 때 표정 짓는 거, 이런 부분들과 연관이 있을 수 있겠고요. 관골가지가 손상이 되었을 때는 눈 뜨는 게 힘들다든지 광대 쪽을 이렇게 들어 올리는 데 힘이 든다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이제 웃는 게 부자연스러워지는 거죠. 양쪽에 차이가 난다든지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세 번째는 협부가지입니다. 사실 이 협부가지가 하는 역할은 입술의 움직임, 발음을 정확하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과 연관이 있는데, 사실 이게 손상이 되게 되면 입술에 비대칭이 생기게 되고 발음이 부정확해지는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협부가지와 관골가지는 서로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서로 보완을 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. 네 번째는 하악가지입니다. 하악가지 같은 경우에 입술 내리는 근육이죠. 사실 손상을 받게 되면 입술 내리는 게 불편해지게 되고 침을 흘린다든지 음식물이 자꾸 바깥으로 나온다든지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경부가지인데요. 사실 이건 목 근육에 연관된 거죠. 이게 손상을 받게 되면 목이 처지면서 목주름이 많이 보일 수 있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목의 움직임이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. 사실 모든 이제 안면 거상술은 신경 손상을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박리되는 과정에 그 근막 아래쪽으로 신경들이 지나가기 때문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손상을 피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층 자체를 정확하게 구분하는 것이 좋습니다. 우리가 박리하는 과정에 근막 아래쪽으로 딱 붙어서 가면서 운동신경이 나오는 위치로 아예 가지를 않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박리하는 방향입니다. 박리를 수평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수직으로 벌리면서 들어가게 되면 그 신경 자체에 손상을 입히지 않고 위쪽으로 이렇게 벌릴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하면서 신경을 확인하고 박리해서 들어가는 것이 될 수 있겠고요. 세 번째로는 풍부한 경험입니다. 수술하는 과정에 있어서 일반적인 첫 수술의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많지 않겠지만 재수술이라든지 실리프팅을 많이 하는 경우에는 유착이 생기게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유착 자체 모양을 보고 이제 신경과 구분해서 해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고요. 그 다음에 해부학적인 충분한 지식을 가지고 수술을 진행을 해야 이런 부작용을 줄일 수 있겠습니다.
오늘은 안면 거상 때 주의해야 될 신경을 알아보았고요. 충분한 경험을 토대로 해부학적 지식을 가지고 수술을 진행을 하면 안면 신경이 손상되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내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